안녕하세요, 여러분. 저는 한국어를 공부하고 있는 빅터입니다. 네. 오늘은 너무 일찍 일어나서 6시 30분에 쯤에 일어났으니까 시간이 많을 거예요. <laughs> 그래서 시작합시다. 이번 주는 요리 계급 전쟁 TV쇼를 다 봤어요. 와, 그거 너무 재밌었어요. 제가 요리하는 TV쇼를 자주 안 보고 좋아하지 않은데 그 TV쇼를 다루기 때문에 너무 재밌었어요. 그래서 그것도 있거든요. 제가 요리하는 걸 싫어하거든요. 근데 그 TV쇼를 볼 때, 아, 그렇게 요리할 수 있으니까 해보고 싶은데 지루합니다. <laughs> 네. 이번 주는 제가 제일 좋아하는 단백질 바 샀어요. 그 단백질 바는 레몬파이 맛이라서 다른 단백질 바보다 훨씬 더 맛있어요. 대박이에요. 그냥 맛을 설명할 줄 몰라요. <laughs> 네, 그냥 진짜 레몬파이처럼 맛이 나오니까 제일 좋아요. 근데 제가 여기는 다음 주 배달이는데요. 우리는 오늘 사고 내일 배달 올 거예요. 그런데 오는 날에는 제 배달이 안 왔어요. 제가 너무 기대하고 있어서 그 단백질 바 오랫동안 먹고 싶어서. 근데 어떻게 말할 수 있어요? 마감 맞을까요? 배달 마감 날에 오지 않았어요. 그래서 슬퍼해서 화가 났어요. <laughs> 근데 다음 그 날 다음에 왔으니까 먹어서 지산어금처럼 먹었습니다. <laughs> 네, 볼드 단백질 바이에요. 아마도 한국에서 없을 것 같은데요. 브라질만 모르겠어요. 이번 주도 제가 아침에와 저녁에 한국어를 잘 공부했어요. 그런데 목요일에는 저녁에 집중하지 못해서 그냥 재밌게 유튜브를 보고 그런 것들 <laughs> 그거 하기 때문에 이번 아니고 오늘은 한국어를 좀 공부해야 돼요. 쉐도잉 좀 하고 듣기 연습도 해야 돼요. 마지막으로 이번 주는 쓰기 연습이 두 번 정도 해봤는데 제가 뭔가를 발견했어요. 쓸 때는 진짜 쉽게 제 생각이 더 빠르게 나오고 있어요. 가끔은 단어가 관련되지 않은데 그 문제 잘 부를 수 있어요. 수수께끼 아니고 이름이 모르겠는데 단어가 잘 <laughs> 이야기 만들 수 있어요. 네. 그래서 제가 제 실력이 늘 느낌이 들고 있어요. 늘다 이 단어가 제가 항상 잘 쓸 줄 몰라요. <laughs> 제대로. 여기까지만 할게요. 너무 빨랐어요. 네. 그래서 여러분들 좋은 주말에 보내고, 좋은 주말을 보내고 다음 주에 봐요. 네.